오늘은 61년 만에 검찰이 무죄를 구형한 최말자씨 사건 이야기입니다. 이 사건은 단순한 법적 다툼을 넘어 우리 사회의 깊은 편견과 정의에 대한 질문을 던집니다. 우리 함께 사건의 이면을 객관적으로 살펴보고 그 의미를 되새겨 볼까요? 1964년 5월 6일 당시 18세였던 최말자 씨는 성폭행 시도 중이던 남성의 혀를 깨물어 1.5cm 정도 절단했습니다. 이는 생존을 위한 필사적인 저항이었지만 당시의 법과 사회는 그녀의 절규를 외면했습니다. 이 사건은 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시대의 어두운 단면을 보여주는 상징이 되었습니다. 이후 최 씨는 중상해죄로 기소되어 부산지법에서 징역 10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습니다. 반면 최 씨를 성폭행하려 했던 가해자는 특수협박과 주거침입 혐의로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에 그쳤습니다. 피해자가 가해자보다 더 무거운 처벌을 받은 이 부당한 판결은 당시 사법 시스템의 왜곡된 시각을 여실히 드러냅니다. 2020년 한국 여성의 전화 등 여러 단체의 도움으로 최 씨는 재심을 청구했습니다. 그러나 1심과 2심은 이를 기각하며 또다시 좌절을 안겼습니다. 다행히 대법원이 지난해 이를 파기환송하면서 마침내 최 씨의 재심이 시작될 수 있었습니다. 2025년 7월 23일 부산지법에서 열린 재심 첫 공판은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. 법정과 정문 앞에는 수많은 취재진과 여성단체 관계자들이 모여들었습니다. 이들은 최 씨의 용기 있는 싸움을 지지하며 과거의 잘못된 판결이 바로잡히기를 한마음으로 염원했습니다. 놀랍게도 검찰은 이번 재심에서 최 씨에게 무죄를 구형했습니다. 검찰은 최 씨의 행위는 정당방위에 해당한다고 명확히 밝히며 과거의 판단 오류에 대해 사죄한다고 공식적으로 표명했습니다. 이는 61년 만에 이루어진 사법부의 의미 있는 반성이자 정의를 향한 중요한 진전입니다. 최 씨의 변호인은 피해자가 오히려 가해자로 둔갑했던 비극적인 사건이라고 강조하며 이번 재심이 역사적 의미를 가진다고 역설했습니다. 최 씨 본인 또한 대한민국의 정의는 아직 살아있다고 말하며 오랜 세월 억눌렸던 한을 토해냈습니다. 그녀의 목소리에는 고통과 함께 희망이 담겨 있었습니다. 검찰은 최 씨의 행위가 급박한 성폭력 상황에서의 방어 행위였음을 인정했습니다. 또한 사회적 편견으로부터 피해자를 보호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며 정당방위의 범위를 넓게 해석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는 성폭력 피해자의 자기방어권을 인정하는 중요한 법적 진전입니다. 최말자 씨 사건은 과거 사법 시스템의 편견에 대한 깊은 반성을 요구합니다. 동시에 성폭력 피해자의 권리 보호와 자기 방어권 인정에 있어 중요한 분기점이 됩니다. 이 사건은 법이 사회의 변화와 인권의식의 성장을 어떻게 반영해야 하는지 보여주는 살아있는 교훈입니다.
최 씨 사건의 선고는 오는 9월 10일 오후 2시 부산지법에서 열릴 예정입니다. 이 판결은 단순히 한 개인의 삶을 넘어 우리 사회의 정의와 인권의식 수준을 가늠하는 중요한 척도가 될 것입니다. 많은 시민의 시선이 이 역사적인 순간에 주목하고 있습니다. 최말자 씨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의미 있게 다가왔기를 바랍니다. 이 사건이 우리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